오늘은 빵 세 조각이나 이렇게 싸왔어요. 피넛버터랑 블루베리잼. 여러분, 여기가 제가 새로 이사 올 집인데 이상하지 않나요? <laughs> 구조가 똑같아. 지금 빈집이라서 목소리가 울리는데, 어, 건물에 집이 비어있는 게 있어가지고 다른 층으로 이사를 오기로 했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구조가 똑같아요. 이런 부엌이 이쪽으로 가 있는 구조도 있는데 여기는 똑같은 구조입니다. 원래 오늘 이사 날짜가 아닌데 집주인분께서 이사 들어오기 전에 짐 미리 옮겨놔도 된다고 하셔서 한번 볼 겸 와봤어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공간이랑 너무 똑같아가지고 이사를 해도 별로 감흥이 없네요. <laughs> 그리고 집 상태를 보자면 사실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더 깨끗해요. 제가 좀 깨끗하게 쓰려고 하기도 했고, 여기는 좀 벽지나 이런 게 상태가 좀 더 안 좋은데 집주인분께서 좀 많이 지저분하면 벽지 새로 해주실 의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아마 그냥 살 것 같습니다. 원래는 다른 데 마음에 드는 곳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사 가려면 또 이삿짐 센터 불러야 하고 조금 더 힘들겠더라고요. 그래도 여기는 같은 건물 내에 있으니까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웬만한 짐은 다 옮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흐르는 것 같아요. 이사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아, 근데 여기가 빈집이었어가지고 그런지 약간 꿉꿉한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 문을 좀 열어둬야겠어요. 그리고 이제 슬슬 짐을 조금씩 옮겨야 할 것 같습니다. 이삿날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오늘 아침은 삶은 감자랑 샐러드랑 먹으려고요. 제가 이사 준비한다고 짐 정리하고 쓰레기 버리고 그러느라 오늘 뭐 과자, 빵, 초콜릿 이런 것만 계속 먹었더라고요. 커피도 벌써 두 잔 마시고. 그래서 밥을 해서 먹으려고요. 한동안 애호박이 비싸더니 어제 마트 가니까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낼름 집어왔어요. 어떻게 <laughs> 이거를 다 먹을지 몰라가지고 오늘 찌개에 많이 넣어주려고요. 들기름. 잘 먹겠습니다. 아, 갑자기 확 피곤하네요. <laughs> 밥 먹고 힘내야겠어요. <laughs> 음, 제가 마지막에 연두 청양초 그 빨간색 살짝 뿌렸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칼칼해요. 오랜만에 깜빠뉴. 점점 두꺼워지는데요? <laughs> 아, 이제 씻고 짐도 옮기기 시작해야 되는데 <laughs> 아, 너무 귀찮아요. 아. 음. 점심은 어제 남은 김치찌개랑 밥이랑 먹었고요. 저녁은 어, 베지곰님 채널에서 두부브로콜리무침 그게 있길래 그거 따라서 한번 해먹으려고요. 식초를 살짝 타서 브로콜리를 잠깐 담가둘게요. 소금 약간. 브로콜리 엄청 오랜만에 먹는 느낌인데요. 이거 세척하고 데치기 귀찮아가지고 한동안 안 먹었거든요. 간장, 소금, 후추. 이걸로 하니까 잘 안 되네. 간을 볼까요? 살짝 싱거워가지고 간장 조금 더. 참기름 조금. 저는 그냥 집에 해바라기 씨가 있어서 이거를 넣어줄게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들깨가루. 그리고 뭔가 새콤달콤한 것도 같이 먹고 싶어서 이 어린잎 새싹이 조금 남았길래 초고추장이랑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평소에 굉장히 건강하게 <laughs> 먹는 사람 같은데요. 근데 제가 카메라 뒤에서 이것저것 많이 먹거든요. 막 빵도 앞에선 두 조각 먹고 뒤에서 두 조각 더 먹고, 아, 이게 무의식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입안에 많이 넣더라고요. 과자나 뭐 빵 같은 거. 음, 완전 고소. 이거 뭔가 여름 음식 같은 느낌이에요. 음, 고소함과 새콤함의 조화. 이렇게 같이 먹어도 괜찮을까요? 음. 남은 거는 보관했다가 내일 먹으려고요. 이사한 집에서 처음 먹는 아침인데 모든 구조가 똑같고 제가 배치해둔 것도 다 똑같고 뷰만 살짝 달라서 굉장히 익숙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 떡 먹으려고요. 모양이 조금 <laughs> 뭉개졌지만 이렇게 잘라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포크랑 나이프로 떡 먹어. 음, 은은한 쑥향. 이제 짐도 다 옮기고 이사가 끝나니까 뭔가 마음이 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짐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생각보다 꽤 많은 거예요. 근데 옮겨도 옮겨도 정리를 해도 계속 그대로인 것 같아서, 아, 이거를 언제 다 처리하지? 좀 이런 생각으로 마음이 한켠으로 살짝 무겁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사하면서 어, 내가 이거를 갖고 있었네? 아, 맞다, 이게 있었지? 이러면서 나오는 제품들이 좀 있더라고요. 냉장고도 정리하게 되고 필요 없는 물건은 처분하게 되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가끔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게. <laughs> 저는 오늘 일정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제가 맨날 거의 똑같은 주얼리만 차고 다니는데 오늘은 한번 좀 다른 거를 차보려고 해요. 이번에 안나루이자라는 브랜드에서 제품을 제공받았는데 저는 목걸이 세 가지를 골라봤어요. 이 중에서 얘를 한번 차볼게요. 어, 예쁘다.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해서 데일리 목걸이로 딱인 것 같아요. 지금 전품목 십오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다고 해요. 제가 구매 링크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클릭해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채식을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어쩌면 당연하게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환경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내가 소비하는 것이 환경에 밀접하게 연관이 있음을 알게 되면서 정말 필요한 소비만을 하되 그 소비가 다른 생명체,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 환경에 좀 더 친절한 방향으로 소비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어, 몇몇 분들은 이미 들어보셨을 텐데요. 안나루이사는 뉴욕에 본사를 두고 있는 주얼리 기업이고요. 자연훼손을 최소화하고 탄소 중립을 실천하기 위해서 이미 만들어진 금과 은을 재사용해서 퀄리티 높은 주얼리로 재탄생시키는 친환경 기업이에요. 이런 기업 가치를 고려했을 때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 환경에 좀 더 책임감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이번에 광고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재사용된 금속이라고 해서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도 전혀 아니고 제가 사이트를 둘러보니까 예쁜 디자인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불필요한 비용을 없앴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대인 삼십구 불 정도부터 좀 더 가격대가 나가는 제품까지 선택의 폭도 다양해요. 그럼 요 나머지 두 개도 궁금하니까 한번 착용해 볼게요. 제가 요런 펜던트 목걸이가 갖고 싶어서 한번 골라봤는데 좋은 게 아까 것도 그렇고 길이를 조절하는 게 이렇게 세 군데가 있어요. 이거는 가장 길게 해볼게요. 이런 느낌? 이거는 이렇게 별로 파이지 않은 옷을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살짝 짧게 해서 이렇게 착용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런 제품인데요. 두 개의 목걸이를 이렇게 레이어해서 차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만 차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위에다가 하나를 더 차주면 이런 느낌. 이것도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저는 이 제품은 사실 엄청 큰 기대를 하진 않았는데 실물로 보니까 이게 되게 예쁘네요. <laughs> 나 자신에게도 좋은 선물이 될 것 같고요. 좀 있으면 어버이날이잖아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엄마에게도 좋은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월 삼일까지 주문을 하시면 오월 구일까지 표준 배송을 보장한다고 해요. 아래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집에 원두가 다 떨어졌는데 제가 커피를 좀 줄여보고자 <laughs> 계속 안 사고 버티고 있었거든요. 근데 안 마시려고 하니까 더 생각나는 거예요. <laughs> 이 드립백은 서비스로 챙겨주셨고 에티오피아 샀어요.
엄마가 강냉이를 갖다 주셨는데 요렇게 봉지에 가득 담아서 두 봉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그 하나를 다 해치운 거예요. 아, 아, 요거보다는 조금 양이 적었는데 그것도 꽤 많았어요. <laughs> 그거 다 먹고 이제 이거 남았어요. 이게 마구 들어가더라고요. 음, 맛있다. 어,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요 애호박이 하나가 또 남아서 <laughs> 이걸로 볶아서 국수랑 먹으려고요. 그리고 그 간장국수처럼 소스 만들어서 먹으려고 하거든요. 다진 마늘, 설탕, 참기름, 고춧가루도 좀 넣어줄게요. 호박이 엄청 많은데. <laughs> 잘 먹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조금씩 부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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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이럴 거면은 아예 처음부터 간장 소스를 다 넣고 비빌 걸 그랬나. <laughs> 음. 요 볶은 애호박이 맛이 참 좋아요. 음.